어떤 우리가 화장품 같은 거나 얼굴에 바르는 연고나 뭔가를 바를 때 순식간에 알러지 반응이 생겨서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에도 역사가 있다. 피부의 역사를 읽어주는 남자, 피부가 산다의 김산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갑자기 이머징하는 질환들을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이제 피부과 병원에서 색소 환자들 좀 보다 보면 요새 얼굴이 잿빛으로 까맣게 되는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얼굴뿐만이 아니라 목까지 쫙 내려와 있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목만 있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얼굴 테두리만 쫙 있는 분도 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을 이야기하시는데 어떤 분은 헤나 이야기를 하시고, 어떤 분은 호랑이 연고 이야기를 하시고, 어떤 분은 아토피가 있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심지어 안약을 넣다고 생긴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질환들 예전에는 교과서에서 봤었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많이 생긴 적이 별로 없었었거든요. 아니면 예전에 잘 모르고 지내다가 최근에 환자분들의 인식이 좀 발전해서 이제 그거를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질환들을 실은 이제 피부과사들은 색소성 접촉 피부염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영어로는 Pigmented Contact Dermatitis라고 부르죠. Pigmented Contact Dermatitis는 또 다른 애명이 있습니다. 이걸 제일 처음에 발견한 사람이 릴이라는 사람이어서 릴 melanosis, 릴흑피증이라고 부르죠. 릴이란 이름처럼 우리나라 사람이 찾은 건 아니고요. 1920년도쯤에 릴이라는 사람이 타르에서 유래된 그런 얼굴이 새까맣게 잿빛으로 변하는 질환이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릴흑피증이라고 불렀고요. 세계 제2차 대전쯤에 좀 많이 발견됐었었고, 타르와 상관돼서. 자, 근데 1950년대쯤에 일본에서 알러지성 접촉 피부염을 진단을 할 때 붙이는 패치 테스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면 등에다가 뭘 하나하나씩 발라가지고 쫙 붙인 다음에 5일 동안 샤워하지 마세요 그래요. 여름철에 이 검사를 하면 지옥이죠. 왜냐하면 땀이 쭉쭉 흐르는데 샤워하면 안 되니까요. 하지만 뭐 여름철에도 접촉 피부염이 안 생기나요? 그래서 대학병원 가서 이런 검사를 합니다. 이런 검사를 일본에서 했었어요. 1950년도에. 그랬더니 앞서 말한 이런 얼굴이 잿빛으로 변하는 피부질환 환자분들한테서 이런 화장품에 대한 알러지 테스트의 반응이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아, 요 원인들이 얼굴에 바르는 뭔가에 의해 생긴 거다, 이렇게 추측을 했었죠. 우리가 뭔가에 알러지가 딱 생기면 보통 3일에서 5일 사이에 생깁니다. 그래서 물건들을 이런 거 섞인 것들은 바르면 안 됩니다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만약 알러지를 일으킬 정도가 아니고 정상의 정도도 아닌 요 중간쯤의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일으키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있는 거죠. 근데 처음에는 알러지를 일으킬 정도가 아니니까 큰 문제가 없지만 시간이 장기적으로 흐르고 나서는 여기 색소가 침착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색소성 접촉 피부염이라는 진단명이 생기게 됐습니다. 어떤 우리가 화장품 같은 거나 얼굴에 바르는 연고나 뭔가를 바를 때 순식간에 알러지 반응이 생겨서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생기지 않는 그 아래 단계의 자극도 결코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불과 바른 지 일주일 만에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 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장기간 누적돼서 발랐을 때 이게 과연 아무것도 반응을 일으키지 않느냐에 관한 연구는 좀 더 진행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중에 색깔이 좀 잿빛으로 검해지는 질환 중에 하나가 색소성 접촉 피부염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다시 최근에 이렇게 emerging 하는 거는 몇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이에 관한 거는 이제 3년 내지 4년 전부터 많이 생기기 시작해서 논문은 이제 나오고 있는 수준입니다. 최근에 전남대에서 헤나 염색에 의한 알러지 접촉 피부염 아니면 색소성 접촉 피부염에 관한 논문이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이에 관한 연구도 앞으로 계속 지속될 전망입니다. 종합하다 보면 인공적인 거는 결코 좋은 거는 아닌 거란 생각이 들긴 하죠. 그리고 꼭 알러지가 안 생겼다고 그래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니란 것도 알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제 모든 걸 다 무서워할 필요는 없고요. 아, 이런 질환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치료해야 되겠다, 그런 걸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색소성 접촉 피부염이 생기거나 아니면 의심됐을 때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가서 좀 자세한 진단을 받고 그에 따른 적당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릴흑피증이라고 부르는 최근 3, 4년 전부터 갑자기 emerging하는 색소성 접촉 피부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피부과 산다의 피부과 전문의 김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